오늘도 우리가 히스기야의 이 응답처럼 십 도가 해 그림자가 십 도 물러가는 그런, 어, 응답을 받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나라가 이제 남북으로 갈라진 뒤 남유, 남유다 왕국의 제십 대 왕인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히스기야 하면 우리가 얼른 생각나는 것은 병들어 죽게 되었는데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여서 십오 년의 생명을 연장받은 왕으로 알고 있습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분명히 그때 히스기야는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여 그의 생명을 십오 년이나 연장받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믿음도 중요한 것이고 눈물 역시 중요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믿음은 없어서 안 될 필수적인 것이라 하면 눈물 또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꼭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믿음은 능치 못할 것이 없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눈물은 사람들의 감정을 움직이는 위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부부싸움을 할 때 여자가 여러 가지로 불리할 때는 눈물 작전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남자들은 백이면 백 모두 그 눈물에 녹아져서 그만 수그러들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가 기도할 때도 하나님께 우리가 눈물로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그 눈물을 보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히스기야가 통곡하며 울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선지자 예레미야는 항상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눈물의 선지자라는 별명이 붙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면 먼저 첫째, 히스기야 왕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히스기야 왕이 가졌던 믿음, 세 번째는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한 것들을 상고하면서 이 시간 우리 모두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히스기야 왕은 그의 부친 아하스 왕과 모친 아비야 사이에서 태어나 이십오 세 나이로 왕위에 올라 이십팔 년 동안 나라를 다스린 왕이었습니다. 당시에 나라 정세는 참으로 어려운 때였습니다. 아수르 제국이 이제 끊임없이 위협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국내적으로는 우상숭배와 각종 제약으로 병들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히스기야의 부친 아하스 왕은 심히 사악한 왕이었습니다. 얼마나 우상숭배를 하였던지 성전을 폐쇄하고 성전에서 사용하는 기구들을 가져다가 우상숭배하는 데 사용할 정도로 정말 극악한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모친 아비야는 경건한 신앙을 간직하고 있었기 때문에 히스기야는 그 어머니의 신앙을, 신앙의 영향을 받아서 바르게 성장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정직한 왕이 되었다는 것이, 되었던 것입니다.
첫째, 히스기야 왕은 믿음이 있는 왕이었습니다. 히스기야, 히스기야가 왕으로 등극하여 제일 먼저 행한 것이 바로 종교 개혁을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그의 부친인 아하스 왕으로부터 모든 백성들이 섬기던 우상들을 모두 파괴하여 불살라 버리고 성전을 수축하는 데 대대적인 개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모든 백성들이 오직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내적으로 어려움과 고난도 수없이 많이 닥쳐왔습니다. 그렇지만 그럴 때마다 좌절하지 않고 전심에, 전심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의 사람이기도 하였습니다. 대국 아수르가 침략을 하여 나라의 모든 성읍을, 성읍들을 빼앗기고 마지막으로 예루살렘까지 포위되어서도 낙심하지 않고 침착하게 백성들의 동료를 안정시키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한 믿음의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믿음 있는 자들을 축복하십니다. 믿음 있는 사람을 도와주십니다. 또 믿음이 없으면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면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할 때 믿음으로 순종하여 갈대아 우르를 떠나고 하란을 떠났을 때 가나안 땅으로 인도함을 받았고 결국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믿음 있는 자를 칭찬하시고 믿음 있는 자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자여 너의 믿음이 크도다. 너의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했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에도 보면 딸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너, 너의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구 절에도 일어나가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사십이 절에도 보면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심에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을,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했습니다. 우리 모, 우리들에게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항상 이렇게 하늘 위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에 의사가 고치기 어렵다고 판단하는 질병을 앓고 계십니까? 히스기야 왕은 선지자가 죽을 것이라고 예언을 하였어도 결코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여 고침을 받아 삼 년 만에 성전에 올라가 하나님께 경배를 드렸고 십오 년을 더 연장받았습니다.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는 불가능이라는 것은 없는 것입니다. 질병은 본래 어쩌면 마귀가 가져다 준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마귀를 이기게 되면 질병은 깨끗하게 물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꼭 그렇다고 그렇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히스기야 왕은 믿음 있는 왕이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히스기야는 이제 기도하는 왕이었습니다. 어떨 때 기도했냐면 히스기야 왕은 나라가 위태로울 때 기도를 하였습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을 보면 앗수르 나라의 산헤립 왕이 그의 군대 장관 랍사게를 보내어 유다를 함락하고자 할 때에 히스기야 왕은 도저히 군사력으로는 저들을 당할 수가 없기에 굵은 베옷을 입고 성전으로 들어가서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신하들을 선지자 이사야에게 보내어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해달라고 기도를 부탁하였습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 오늘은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랍사게가 그의 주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씀 때문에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을, 꾸짖으실 듯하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라고 했습니다. 이 얼마나 믿음이 좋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믿음이, 믿음, 그 믿음을 보시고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이사야 선지자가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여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의 신복들에게 왕께 전할 말씀을 이렇게 들려주었습니다. 그 말씀이 열왕기하 십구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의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앗수르 어, 본국에 돌아가게 하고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했습니다. 앗수르 왕의 나라의 랍사게는 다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히스기야 왕에게 포기할 것을 종용하는 편지를 보내었습니다. 이 편지를 받은 히스기야는 이 편지를 가지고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이 편지를 펴놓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 말씀이 열왕기하 십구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읽어보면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사오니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임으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다 하니라 했습니다.
히스기야, 히스기야의 이 기도는 바로 하나님께 상달되었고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응답을 주셨습니다. 그 응답이 십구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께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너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나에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그래서 삼십오 절을 보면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하였습니다. 이렇게 히스기야는 기도하는 왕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믿음 있는 왕이었고 두 번째는 기도하는 왕이었습니다. 기도하는 어떨 때 기도했냐면 히스기야가, 히스기야 왕은 나라가 위태할 때 기도하였습니다. 두 번째 히스기야 왕은 또 자신이 이렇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하였습니다. 사람들이 불치의 병에 걸렸을 때 의사가 마지막 처방을 내리게 됩니다. 당신의 병은 이제 고칠 수가 없으니 앞으로 많이 살아야 삼 개월 아니면 육 개월 아니면 삼 개월밖에 못 삽니다. 그러니까 집에 가서 어, 먹고 싶은 것 먹고 잘 있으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대개 환자들 중에는 세 가지 형태의 반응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첫째, 의사의 말을 믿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진이라고 하면서 다른 병원으로 가서 다시 진찰을 받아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두 번째 사람은 왜 나에게 그런 병이 왔느냐? 왜 하필 나냐? 내가 무슨 악한 일을 하였기에 나에게 이런 병이 오느냐고 자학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시 진찰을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자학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자기 정리를 하는 사람입니다. 차분하게 그동안 하지 못하였던 일들을 정리하고 또 평생에 서운했던 사람을 만나 용서를 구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하나님께 게으르고 불충하였던 것을 회개하고 이제 천국 갈 준비를 하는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히스기야 왕은 이사야 선지자가 와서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이제 집을 정리하라. 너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라고 하자 히스기야 왕은 낯설 벽으로 향하고 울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이십, 이십 장 이 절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낯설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라 했습니다.
선지자가 와서 왕에게는 이제 죽을 것이라고 하였는데도 불구하고 히스기야 왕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울면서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자의 이 부르짖음을 들어주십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 말씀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 말씀에도 너희가 나에게 부르짖으며 나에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너는 나에게 부르짖어라. 너가 내가 너에게 대답하겠고 응답하겠고 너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하였습니다. 이렇게 눈물의 기도야말로 하늘의 보좌를 움직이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어, 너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이제 유황불로 멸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런데 요나의 전도를 받고 왕으로부터 노비에 이르기까지 금식하며 울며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는 진노를 내리지 않고 저들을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또 요엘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나에게로 돌아오라 하셨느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런지 누가 알겠느냐 했습니다. 이렇게 히스기야 왕은 믿음이 있는 왕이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히스기야 왕은 기도하는 왕이라고 했습니다. 두 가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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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어떻게 어떨 때 기도했느냐면 히스기야 왕은 나라가 위태할 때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 왕은 자신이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세 번째 히스기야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말 정직한 왕이었습니다. 정직히 행한 왕이었습니다. 어, 열왕기하 십팔 장 삼 절을 봅니다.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라고 한 것처럼 히스기야 왕은 부, 자기 아버지와는 달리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정직하게 나라를 잘 다스렸습니다. 히스기야의 부친 아하스 왕은 하나님을 보고 우상을 숭배했던 그런 패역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정직히 행하였습니다. 그가 패역한 아하스 왕의 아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악한 길을 가지 않고 훌륭한 왕이 된 것은 바로 그의 어머니의 어머니와 스승들의 교육 때문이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의 모친은, 부친은 아비야입니다. 스가랴의 딸이라고 했습니다. 스가랴는 웃시야 왕 때 충실한 선지자였습니다. 아비야는 스가랴 선지자의 딸로서 경건한 신앙을 물려받았습니다. 그것을 또 자기 아들 히스기야에게 가르쳐 준 것입니다. 대개 자녀 교육에 있어서 어머니의 영향을 많이 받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모세도 애굽 나라 공주의 아들이 되었지만 그의 모친 요게벳의 가르침으로 민족의 지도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이와 같이 어려서부터 경건된 신앙을 가진 모친의 밑에서 엄격한 신앙 훈련을 받으면서 성장하였습니다. 그가 성장할 때 이사야 선지자와 미가, 나훔 선지자와 같은 선지자가 또한 그의 신앙을 지도하여 주었습니다. 특히 이사야 선지자에게는 많은 충고와 지도를 받았기 때문에 히스기야가 훌륭한 신앙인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역, 유대의 역대 왕들 중에 다윗과 같이 정직하였다는 평가를 받는, 받은 왕은 바로 아사 왕과 요시야 왕과 함께 단 세 명뿐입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히스기야 왕은 온 나라에 산재된 우상들을 모두 해파하여 버렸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만든 놋뱀도 부숴 버렸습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사 절에 보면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찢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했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을 보면 불뱀 사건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 광야 생활을 할 때 하나님 앞에 패역하여 범죄하여 하나님이 불뱀으로 저들을 치셨습니다. 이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민수기 이십일 장 팔 절에서 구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다 살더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이것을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처럼 섬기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이 이것을 부숴버렸던, 부숴 없애버렸던 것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히스기야 왕은 믿음 있는 왕이었고 두 번째 히스기야 왕은 기도하는 왕이었습니다. 나라가 위태로울 때 자신이 병들어 죽었을 때 기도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세 번째 히스기야 왕은 역대 어, 왕 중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한 왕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네 번째 마지막 히스기야 왕은 감사할 줄 아는 왕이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자신의 죽을 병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고침을 받은 후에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렸습니다.
이사야서 삼십팔 장에는 히스기야 왕의 기도와 찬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삼십팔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을 읽어봅니다. 주께서 나에게 말씀하셨고 또 친히 이루셨사오니 내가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내 영혼의 고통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신토록 방황하리이다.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이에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거기에 있사오니 원하건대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 주옵소서라고 했습니다. 죽을 병에서 고침을 받았기 때문에 이미 죽은 것이나 다름이 없는 자신이 앞으로 남은 생명 동안 오직 주님의 뜻대로 행하겠다는 그런 기도인 것입니다. 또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고백하기를 이사야서 삼십팔 장 십칠 절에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나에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나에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자신에게 온 모든 고통은 하나님께서 허락한 것이며 그 고통으로 인하여 그의 영혼이 참된 평안과 위로를 받게 되는 것이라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히스기야, 히스기야 왕은 자신을 살려주시고 소생시켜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에 대하여 항상 감사하며 찬미할 줄 아는 그야말로 진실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히스기야는 이사야서 삼십팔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니 우리가 종신토록 여호와의 전에서 수금으로 나의 노래를 노래하리로다 라고 결심하고 다짐하면서 하나님께 평생 찬양으로 영광을 돌렸던 왕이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히스기야 왕의 그 기도를 마무리하면 오늘 우리들은 히스기야 왕의 믿음에 대해서 상고하는 중에 또 한번 놀랄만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병을 고쳐주신 것에 대하여 이제 마지막 편에 보면 징조를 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하여 불신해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너무나 엄청난 일이었기 때문에 그 일에 대해서 자신의 믿음과 신앙을 더욱더 견고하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에 보면 이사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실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로부터 왕에게 한 징표가 임하리이다. 해 그림자가 십 도를 나아가게 할 것이니까 혹 십 도를 물러갈 것이니까 하고 히스기야에게 선택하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는 태양을 앞으로도 가게 하시고 하실 수 있고 뒤로도 가게 하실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능력을 가지신 분임을 나타내고 나타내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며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고 하였습니다.
해 그림자가 십 도 물러난다는 것은 바로 자연의 법칙을 초월한 역사, 어, 초월한, 어, 상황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다스리며 섭리하시는 그야말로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들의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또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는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모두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는 자에게는 이런 하나님의 능력이 항상 함께 할 것입니다. 히스기야를 살려주시고 생명을 연장하여 주신 하나님의 능력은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그 능력을 힘입어서 히스기야와 같이 우리가 일국의 왕은 아니더라도 믿음의 역사를 불러일으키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히스기야 왕처럼 아버지여 울며 기도할 때 주님께서 주님의 보좌가 움직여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또 아버지여 어, 그 생명이 십오 년을 연장해 줄 뿐만 아니라 또 아버지여 그 징조까지도 보내주셔서 그 믿음의 확고함을 보여주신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 모두 아버지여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 전능 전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늘 엎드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어려울 때마다 눈물로 기도하여서 응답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올 때 이 모든 말씀 아무 공도 없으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삼백육십오.